안녕하세요. 인현진입니다. 오늘도 아무상담 시작합니다. 좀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얘가 나쁜 애는 아닌데 이상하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분명히 나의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내 이야기는 어디론가 증발되고 얘 얘기를 한참 동안 듣고 있으면서 기가 빨리거나 묘해지거나 이건 무슨 상황이지? 이런 분들이 있지는 않을까 싶습니다. 한마디로 자의식 과잉인 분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런 분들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면 좋고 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성향을 가지게 되었을까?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의식 과잉이 우주가 자기를 중심으로 돈다라고 생각하는 성향이 좀 높은 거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그냥 그 정도, 자의식이 좀 강하고 요 정도 선에서 머무르는 거는 크게 누군가한테 해악을 끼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좀 불편할 수는 있겠죠. 나도 내 얘기하고 싶은데 걔가 내 이야기를 낚아채서 어느 순간 자기 이야기로 확 전환시켜버리는, 대화에서 이런 일을 번번이 겪으면요, 사실은 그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는 않을 겁니다. 이분들이 주변에 해악을 끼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분들과 대화를 나눌 때요, 나는 한마디도 못하고 누군가 이야기하는 것만 계속 들어야 한다면 사실은 대화라는 무대에서 엑스트라나 조연이 되는 경험을 하거든요. 그건 굉장히 불공평하고 불공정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야, 나도 그런 일이 있어. 야, 난 더해 하면서 그 이야기의 화제를 확 가져와서 어느 순간 자기 이야기를 더 많이 펼쳐놓는 대화 패턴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내가 좀 자의식 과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대화의 장을 내가 이야기한 만큼 상대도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 관계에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누군가가 나를 보다가 얘기를 하는데 멈춰. 그러면 바로 나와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나의 험담을 하나? 내 얘기를 하고 있나? 아니면 나 오늘 좀 옷차림이 좀 이상한가? 이렇게 자기 자신과 연관되었다고 직결을 시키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죠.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도 나에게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보다가 말을 멈춘 거는 확인해야 될 게 있거나 자기 휴대폰을 보는 일이 더 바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하는 행동이나 말을 가지고 너무 자기 자신과 이어서 나하고 연결되는 것, 또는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에 너무 생각이 많이 치중해 있는 분들이라면 아, 내가 살짝 과잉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누군가한테 딱히 피해를 주는 일은 아닌데요, 자기를 좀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를 좀 많이 하게 돼요. 비교를 하게 되는 기저에는 사회적 현상의 변화도 좀 있는 것 같아요. SNS라던가 수많은 미디어에 굉장히 쉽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과 나의 상황을 비교하면서 자신을 좀 깎아내리고 반대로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세 가지를 합쳐보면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굉장히 꽂혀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타인은 생각보다 우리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아, 자의식과잉이 나를 되게 힘들게 하는구나, 요런 생각이 좀 많이 들 때 내가 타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처럼 다른 사람도 나에게 관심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요, 요게 조금씩 내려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의식 과잉은 사실은 유아적 사고방식과 좀 비슷해요. 자아를 가진 존재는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세상을 어쨌거나 보잖아요. 카메라 렌즈가 내 안에서 바깥을 향해 있단 말이야. 내가 보는 카메라가 세상의 전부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인간은 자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성을 가진 존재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숙해 나간다라는 거는 자기 중심성에서 얼마나 벗어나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자기 중심성에서 얼만큼 벗어나서 자기 객관화를 하느냐, 타인의 입장에 얼만큼 멀리 넓게 서볼 수 있느냐, 이게 성숙도를 측정하는 하나의 기준이 되는 것 같거든요. 자기 중심성이 너무나 높아서 자의식 과잉이다라는 거는 내가 내 안에 가득 차서 타인의 입장이라는 걸 전혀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나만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미성숙하고 유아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린 시절의 경험이 좀 큰 것 같아요. 지나치게 타인의 시선을 많이 받았거나 또는 그거에 대한 결핍이 있거나, 적절한 충족과 적절한 결핍은 사람을 그냥 건강하게 자라게 하는데, 지나친 충족과 지나친 결핍은 뭔가 심리적인 문제를 좀 일으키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굉장히 많은 꾸중을 듣거나 비난을 좀 많이 듣거나 이랬을 때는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고 싶은 방어 기제가 생기겠죠. 나는 그렇지 않아, 이런 마음이 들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방어 기제 하나로 자의식 과잉이 생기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반대로 너무 많은 기대를 받았을 때, 떠받들여지면서 컸을 때 자의식 과잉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말하는 것이 곧 법이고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질지다, 이런 생각을 할 거잖아요. 그 안에는 내 생각, 내 감정, 내 욕구, 내 욕망, 이것이 훨씬 더 팽배해지겠죠. 그래서 이 어린 시절의 양육 환경에 따라서 자의식 과잉이 좀 더 과대하게 환상처럼 부풀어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불안과 낮은 자존감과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의식을 과잉적으로 갖고 있다라는 거는 공작새가 막 깃털을 이렇게 부풀려서 자기 자신보다 훨씬 더 그럴듯한 자기 자신으로 좀 꾸미는 게 있거든요. 한마디로 척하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그건 굉장히 낮은 자존감이죠. 내가 너무 초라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나를 보여주면 인정을 받거나 주목받지 못할 거야 라는 그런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때 부풀려서라도 자아를 확장시켜서라도 타인의 인정을 받고 싶은 욕망이 생기겠죠. 일종의 방어 기제로 불안과 낮은 자존감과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타인과 끊임없는 비교가 절대로 그냥 비교로 끝나지 않습니다. 뭘로 귀결이 되냐면 내가 이때는 어떻게 했어야 되지? 내가 그때는 어떻게 했지? 자기 자신을 미친 듯이 파고드는 탐정의 시선을 갖게 돼요. 내면적으로. 그러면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나의 못난 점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끊임없이 내적으로 부정적인 사고를 곱씹게 돼요. 내가 그때 이렇게 했는데 괜찮았을까? 내가 이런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을까라고 쳇바퀴를 도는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존감을 더 떨어뜨리고 이 낮아진 자존감을 보상하기 위해서 자신을 다시 부풀리게 되는 악순환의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내 삶에서 어떤 패턴으로 자리잡고 있다면요, 내가 좀 자의식이 너무 심하게 과장되어 있구나라는 자기 인식 능력도 어느 순간 좀 떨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아는 거는 자기 객관화랑 연관이 되는데 사실은 너무 몰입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취해서 사는 상황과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이유로든 내가 이런 상황이어서 행복하지 않다면 원인도 한번 살펴보고요. 실제 현재의 삶에서 어떤 경험을 더 많이 하고 관계나 일에서 어떤 안 좋은 일을 겪고 있는지 돌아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어렵지만 그렇게 심각한 병은 아닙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에 그럴 수 있어요. 자의식 과잉을 표본으로 보여주는 게 언제냐? 청소년기죠. 네, 우리가 중2병이라고 말하는 거. 중2병은요, 중학교 2학년이니까 봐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나이가 20대 후반이 되고 40대, 50대가 되었는데도 중2처럼 살 수는 없잖아요. 어쨌거나 같이 어울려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너무 힘들지만 어떤 거를 생각을 해보냐? 거울의 방에서 나와야 됩니다. 일단 자의식 과잉이라는 건 우주가 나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나를 비추는 거울이에요. 그래서 상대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어떤 사람은요, 그 상대의 뒤에 만약에 거울이 있다면요, 그 거울을 보면서 자기 이렇게 좀 취해 있는 모습을 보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상징적인 거고, 타인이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 건강하게 작용을 하면요, 피드백으로 작용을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나 여기에만 꽂혀 있어요. 나는 타인에게 전혀 집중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상호작용이 아니라 굉장히 일방향으로 자기한테만 향하기를 바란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조금 더 심해지면 훨씬 더 병적인 건강하지 않은 어떤 성격장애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자기 자신에게 도취되어 있는 그 맛에 산다라는 정도의 수준이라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거울의 방에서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행복과 즐거움을 생각하면요, 타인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조연이나 엑스트라는 아니에요. 우리는 타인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 그들이 나를 위해서 복무하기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거는 건강하지 않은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의식 과잉을 줄이기 위해서, 자아의 객관화를 위해서 우리가 거쳐야 되는 여러 가지 단계가 있지만 딱 하나만 생각한다면 상상 속에서 살고 있는 거울의 방에서 일단 나오자. 그거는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자기 객관화를 한번 시작해보자. 거기에서 출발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거울에 비친 내 모습만 보면서 살아가는 건 굉장히 지루하고 단조롭고 얄팍한 삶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건 너무 아까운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인생이 좀 더 풍성하고 깊고 넓어지기 위해서라도 거울의 문을 열고 세상 속으로 나오면 어떨까요?